로마서 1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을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중케 하라니 너희도 그들 중에 서 예수 그리스도 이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조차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첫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을 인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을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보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실령하는 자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케 하려 하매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을 인하여 비차 아니함을 어찌 하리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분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제이 있는 자나 어리석은자에게다 내가 비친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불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은 과 그리에 대하여 하늘로조차 나타나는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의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원롭게도 아니하며 감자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랑과금수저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꿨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마음의 정력대로 더러우면 내어 버려두사 저희 몸을 서로 육대하셨으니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곳 영원히 찬송할 이시리 그러다 아멘. 이일이나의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 버려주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받고 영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인적 일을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역이 불릴 듯하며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저희의 그릇 때문에 상당한 부응을 그 자신에 받았느니라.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되기를 싫어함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두자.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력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무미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겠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울타하느니라. 그러마서 이자, 그러므로 판, 남을 판단하는 자는 살아봐 무른 누구든지 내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하느니 판단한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판단이 진리대로 되는지 우리가 아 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내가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내가 하나님의 인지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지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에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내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에 달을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이할 진노를 내게 쌓는 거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향하여 영광과 존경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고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란과 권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종교와 평강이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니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율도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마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의 죄를 보이 되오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뭇 청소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의 책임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내 복음의 이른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 날이라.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며 내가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규모를 가진 자로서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유 자의 빛이요. 어리석은 자의 혼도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데가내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 말라 반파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가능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가능하느냐 우상을 가증이 여기는 내가 신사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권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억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 이론은 이나이 방인 중에 모독을 받는 너다 내가 율법을 향한즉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한 즉내 할례가 무할례가 되었느니다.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제도를 지키면 그 무할례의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을 지키면 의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판단치 아니하겠느냐. 대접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오. 최면적 육진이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굳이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의할증이 신령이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로마서 3장 그런즉 유대인의 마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뇨 범사에 많으니 첫째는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죠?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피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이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을 때에 이길하신 것 같다 한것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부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하면 무슨 말 하리오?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신 하나님이 부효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니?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으면 어찌나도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와 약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저희가 정죄받는 것이 옳으니라 그러면 어떠하니 우리는 나으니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옵니라. 기록된 바 윈이 넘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지우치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넘나니 하나도 없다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해당하고 그 발은 피 흘리며 흘리는 데 빠른지라 화물과 고생이 그이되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두려움이 없는 일을 한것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녀 무릇 율법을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을 심판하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이곱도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에 의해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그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갑없이 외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의 지인 자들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심을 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심을 또한 예수 민 자를 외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그런 적 자랑할 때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의 의롭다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의 하나님뿐이시요. 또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요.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폄하는요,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세게 세우놓니라 아멘.